안녕하세요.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원진입니다. 주말이 이제 막바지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어떻게 가정의 평안과 안식을 여러분들 잘 이렇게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집합 건물과 관련되어서 여러분들께 전국적으로 보면 이렇게 소송이 이제 좀 진행을 해야 될 사항이 어쩔 수 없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관리단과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각종 소송으로 인해서 진행되는 경우가 발생하셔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소송이 좀 진행되고 있는 그 과정에서 어떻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문의가 좀 해왔는데, 구체적인 부분은 그 분들에게 각자에 있는 나름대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소송에서 여러분들이 원칙적인 부분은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인 부분 좀 말씀을 좀 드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우리가 민사소송일 때는 중요한 부분이 사실, 그 다음에 증거, 그 다음 청구 내용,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그리고 그 원고 측에서 피고 측을 향해서 소송을 했을 때 피고 측에서는 그런 적이 전혀 없다. 그걸 부인이라고 한다 했죠. 또 원고의 주장이 사실과 다르다라고 하는 항변이라고 했죠. 요 두 가지로 해서 원고와 피고 사이에 쟁점 사항에 대해서 따지게 된다라고 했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소송이 지금 진행해야 된다, 아니면 진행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첫째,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좀 파악하시면 안 되고, 사실은 소송이 진행되기 전에 여러분들 이 계획을 설립하셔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관리단의 또는 나의 사건의 종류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요. 이것이 대여금 청구의 소인지, 양수금 청구의 소인지, 뭐 양수금 청구의 소라는 거는 뭐 이런 걸 말합니다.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B라는 사람은 C라는 사람한테 빌려줬고, 근데 B라는 사람은 A라는 사람한테 B가 C에서 빌려준 그 돈 있죠. 그 채권을 A한테 주면서 C한테 청구해라, 이런 부분입니다. 그걸 양수금 청구의 청구라고 합니다. 참고적으로. 또 뭐 임금 청구의 소인지, 공사 대금인지, 용역 대금인지, 물품 대금인지, 임대차 보증금 반환인지, 부당이득 반환 청구인지 손해배상인지 소유권 이전 등기 관련된 건지 또 말소의 소인지 뭐 각종 여러분이 관리단과 관리된 소들이 있을 가처분, 각종 가처분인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사건 종류를 먼저 딱 파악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원고 측과 피고 측에서는. 둘째로는 여러분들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처음에 소를 넣을 때는 요건 사실을 간략하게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간략한 적은 걸 바탕으로 해서 주요 사실에서 좀 구체화를 이렇게 조금 덧붙여 들어가는 겁니다. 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돈을 갖다가 빌려줬는데 돈을 못 받았다 라고 한다면 빌려주고 받기로 한 사실관계, 뭐 계약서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변제기, 그 돈을 갖기로 한 날짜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것이 앉아 지났다라고 하는 것을 언급을 하시고 그 금액이 얼마인지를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야 됩니다. 요건 사실을 간략하게. 그걸 갖다가 길게 내가 뭐 며칠짜에 빌려줬는데 A라는 사람, 내가 뭐 B라는 사람한테 빌려줬는데 그 사람이 빌려주고 사이좋게 지내면서 언니 오빠 이렇게 하면서 막 같이 잘 지내면서 아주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 개별로 소송할 때 그런 거고 변호사한테나 법무사님한테 맡기시면 이런 부분은 충분히 제대로 이런 것은 해 주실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알고는 있는 상황에서 변호사한테나 법무사한테 맡기는 거랑 모르는 상황에서 맡기는 거는 좀 많이 틀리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 반드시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요건 사실을 간략화하는 작업이다 라고 하는 거였고, 세 번째는 주요 사실을 갖다가 정리하는 겁니다. 그 정리하는 것이 앉아 시간 순서대로 해주면 됩니다. 그 who, 누가, when, 언제, where, 어디에서, what, 무엇 때문에, how, 어떻게, 그 다음 why라고 해서 왜 그랬는지 이렇게 육하 원칙에 맞춰서 간단하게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거 자료를 넣어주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간단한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전체 틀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황에서 선임을 하시라는 겁니다. 변호사를 또는 법무사분들을. 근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오늘 좀 중요한 부분인데 판사분께서 있죠. 판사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판결을 하기 때문에 판사가 어떤 부분에서 이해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됩니다. 첫째, 여러분들 그 판사분께서는 이렇게 소송이 들어왔을 때 가장 우선 요건, 제일 먼저 보는 거 소송 요건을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할 법원으로 제대로 지금 들어온 건지, 당사자 능력이나 적격성 여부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봅니다. 그것이 제대로 되어 있다면 그러면 소가 진행되는 거고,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소를 어떻게 합니까? 각하를 시키는 거죠. 이제 그렇게 진행되는 거죠. 그리고 그 소송 요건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면 당사자 적격 여부가 안 돼 있는데 그 원고 측에서도 그냥 소를 갖다가 그냥 안 할 수도 있죠. 그걸 우리는 소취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사 입장에서는 소를 각하를 한다 이렇게 하거든 가장 우선 본다는 겁니다. 둘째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변론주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싱에서도 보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막 복싱에서 막 서로 간에 이제 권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권투를 서로 간에 지금 할 때 거기에 있는 우리가 이렇게 권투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는가요? 그게 심판원은 심판하는 그분들은 이게 누구 입장을 대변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공정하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판사께서도 있죠. 채권자든 채무자든 또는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간에 본인들이 이제 민사사건을 입증하도록 그렇게 두고 심판원으로서의 역할만 할 뿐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양팔적으로 해서 공정하게 딱 본다는 겁니다. 공정한 잣대에서만 그냥 누구 입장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변론주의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진행하다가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모순된다든지 애매하다든지 결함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정정 요구를 한다든지 양측 전부 다가 그런 부분이 명확하게 애매한 사항이 벌어졌을 때는 직권주의에 따라서 필요한 사항들은 자료를 요청할 수 있으면 그 성명권이라고 합니다. 자료를 요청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애매하다 했을 때는 바로 조정으로 회부를 하든지 아니면은 화해 권고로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 조정으로 들어가더라도 거기에 대해 조정을 안 할 수도 있죠. 그럼 본안소송으로 계속 진행할 수는 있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판사께서 또 보는 부분은, 자, 두 번째로는 굉장히 진짜 또 중요한 건데, 이거는 세 번째가 되겠네요. 세 번째 중요한 부분은 법률적인 판단과 무관한 각자의 사정에는 관심을 기울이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에 따라 근거해서 있죠. 여러분들 판사께서는 본다는 겁니다. 또는 민법이라든지 그럼 형사사건이면 형법이라든지 이런 법률적인 판단에 관해서만 보는 거지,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각자의 사정을 있죠. 감안해 가지고 뭐가 어떻니 저떻니 저거 죽일 놈이니 살릴 놈이니 해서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은 이야기하는 것도 도움이 안 되고요. 그 판사께서는 당연히 거기에 법률적 판단에 근거해서만 봐야 되는 거지, 각자의 사정이 아이고 불쌍하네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해가지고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심판원이. 그 점도 명확하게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특별한 증거나 이유 없이 있죠. 감정적으로 소송을 하는 뭐 이의를 제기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 또는 피고 측도 마찬가지고요. 뭐 부인한다든지 항변을 한다든지 이렇게 제가 말한 그 특별한 증거나 이유 없이 그렇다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이의를 제기한 사람에게는 판사는 대체적으로 있죠. 거의 90% 이상은 불리한 판결을 내립니다. 사실 그렇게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가장 상식적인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막상 이렇게 집합건물 관련되어서 이 소송이 진행되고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주관적인 판단을 내릴 때가 여러분들이 꽤 있어서 제가 이런 부분을 오늘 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꼼꼼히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판사님께서 보실 때 다툼 없는 사실 있죠. 다시 말해서 원고 측과 피고 측에서 모두 인정하는 사실부터 우선은 동그라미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정합니까? 원고 측, 피고 측 다 인정합니까? 네, 네 했을 때 그거부터 먼저 그 사실은 정확하게 이제 팩트로서 끄집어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원고 측과 피고 측에 대해서 이제 각자가 주장이 있으면 그 주장은 증거가 있어야 되고, 그 주장에 대한 증거는 고도의 개연성, 완전히 합리적으로 의심이 없는 확실한 증거면은 이거는 다 받아들이고, 그리고 확실하지는 않은데 내용 증명서 같은 경우는 간접 증거지만 확실하진 않죠. 그렇지만 그 일관성 있게 고도의 개연성으로 좀 들어갔을 때는 그것도 하나의 증거 자료가 된다라고 하는 것처럼 증거를 바탕으로 해서 그 주장에 대한 신빙성 여부를, 다시 말해서 신뢰도 여부를 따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 판사께서 보실 때 일관성입니다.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모순되는 말이라든지 말 바꾸기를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신뢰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 증거와 별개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떤 우리 소송이 진행될 때는 반드시 일관되게 진행을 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꼭 보면 판결문에 보면 변론 전체의 취지에서 봤을 때 뭐가 어떻고 이렇게 쭉쭉쭉 나오는 부분은 일관성 여부를 이제 이렇게 판사께서 다 봤다는 겁니다. 그 취지에서 봤다, 이런 거 일관성 여부에서 봤을 때, 이 말은 변론 전체 취지에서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일관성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는 증거에 대한 사실 인정은 누가 권한을 가지고 있죠? 원고 측이나 피고 측입니까? 아닙니다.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판사 고유의 권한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어떤 사실이든 사실관계에 대해서든 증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법정에 딱 가보시면 판사께서 말씀하실 때 원고 측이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그 주장이 저희 요 사건에 있는 소와는 조금 관련이 없어 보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렇게 의심스러운 듯이 말하는 거 있죠, 판사께서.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렇게 증거라든지 다시 저희가 준비 서면을 다시 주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주고 나서도 또 이제 변론기일이 잡혀서도 판사께서는 이제 의심스럽다라고 말하면 있죠. 그 말은 그 증거에 대해서, 그 주장에 대해서는 사실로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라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판사께서 그 정도 뉘앙스는 다 주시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대로 억울한 점은 제가 알겠다고 해요. 그 억울한 점을 알겠는데 그걸 가지고 억울한 것 때문에 여러분들 나름대로 확정 편향이 돼가지고 판사께서는 이 정도는 알아줄 것이다. 아니면 판사가 말하는 거는 지금 판사가 왜 저럴까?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오도하다시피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오히려 문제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 점을 충분히 감안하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쫙 보셔야 된다. 소송을 진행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요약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할게요. 원고와 피고 측에서는 뭐다? 사건의 종류를 정확하게 파악하자. 첫 번째. 두 번째는 요건 사실을 간략하게 적어라. 세 번째로는 주요 사실을 정리해라 라고 하는 거였고, 마지막으로 증거자료를 잘 넣어라 라고 하는 거였고, 판사께서는 어떻게 지금 이해하느냐 하면 그 원고 측이든 피고 측에서도 소송 요건을 먼저 확인한다는 겁니다. 당사자 적격 여부. 두 번째는 변론주의 관점에서 본다 라고 하는 거고, 모순되고 애매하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양측에서 애매한 상황이면 성명권을 요청해서 필요한 입증 서류를 달라고 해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조정일화 화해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법률적 판단과 무관한 각자의 사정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고, 네 번째로는 특별한 증거나 이유 없이 감정적으로 이의를 제기한 사람에게는 판사는 대체적으로 불리한 판결을 반드시 내린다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다섯 번째는 다툼 없는 사실을 우선적으로 판사께서 보셔가지고 원고나 피고 모두 인정하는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먼저 들어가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원고 측만 인정하고 또 피고 측 인정하지 않는 부분을 그 다음 부분을 본다는 거고, 그 증거는 최소한 고도의 개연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일관성으로 바로 들어가줘야 되고, 일곱 번째는 사실 인정은 판사 고유의 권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법정에서 의심스럽다라는 뉘앙스를 풍겼을 때는 아, 이걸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정하고 들어가셔야지, 아, 내가 이게 잘 추정하고 이러면 되겠지라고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는 곤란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집합건물이 투명하고 항상 효율화 관점에서 항상 바라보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도 여러모로 특히 자영업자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타격이 크실 거라고 봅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가족 간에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두터운 여러분들 챙길 거는 좀 챙겨주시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더욱더 이 사회가 있죠. 훨씬 더 좀 뭐라 해야 될까요? 마음이 좀 푸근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